안녕하세요, 리뷰닉입니다. 오늘은 아주 혁신적인 제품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동안 썬더볼트 독 제품들은 제품보다 더 큰 벽돌 같은 전원 어댑터가 꼭 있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럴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베이직 기어에서 드디어 큰 어댑터가 필요 없는 인텔 인증 썬더볼트4 독을 출시하였습니다. 함께 보시죠. 박스 패키지부터가 기존 제품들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작고 슬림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개봉을 해보면 썬더볼트4 독 본체와 썬더볼트4 인증 1m 케이블, 설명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기존에 항상 들어있던 벽돌 같은 커다란 전원 어댑터와 굵은 전원 케이블이 없어졌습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가 블랙 색상으로 가로로 긴 직사각 형태의 슬림한 디자인인데요. 위쪽 면이 아주 독특합니다. 상단에는 두꺼운 8mm 알루미늄 heat sink로 열을 빠르게 분산시켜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하기 위한 냉각을 위한 디자인으로 만들어졌는데요. X자 모양과 썬더볼트 로고를 넣어 독특하면서도 멋진 디자인을 완성하였습니다. 전체적인 마감이나 만듦새가 상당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모습입니다. 전면에는 썬더볼트4 단자, USB-A 3.2 Gen2 포트 2개, SD, micro SD 4.0 슬롯, 3.5mm 오디오 포트, 전원 버튼이 위치하고 있고, 뒷면에는 안전장치, USB-C PD 140W 전원 입력 포트, USB-A 2.0 포트, 2.5기가 이더넷 포트, HDMI 2.1 포트, 썬더볼트4 포트와 썬더볼트4 upstream 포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바닥면 전체에는 미끄럼 방지 패드가 있어서 미끄러지지 않고 안정적으로 거치하여 사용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호스트 단자와 전원 연결 단자가 후면에 배치되어 있어 데스크 setup을 보다 깔끔하게 할 수 있고, 메모리 카드와 리더기 등은 전면에 배치하여 사용하기 편한 단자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인텔 인증 썬더볼트 칩셋을 사용하여 40Gbps의 빠른 속도와 호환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dual 디스플레이 지원으로 최대 2개의 디스플레이까지 확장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제품의 가장 큰 포인트는 바로 전원 설계입니다. 다른 썬더볼트 독들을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대부분 따로 동봉된 거대한 어댑터를 사용해야 했습니다. 전원 어댑터가 벽돌만큼 크고 전원 케이블도 굵어서 세팅을 할 때마다 전원 자리를 찾는 게 귀찮고 보기가 싫었습니다. 하지만 베이직 기어의 썬더볼트4 독은 완전히 다른 방식입니다. 바로 pd3.1 140W 입력을 지원하며 노트북을 최대 85W로 충전합니다. 즉 이미 가지고 있는 USB-C 충전기만 꽂으면 그대로 작동합니다. 맥북 프로 16인치용 140W 충전기를 그대로 꼽아도 충분하고 필요에 따라서는 100W급 USB-C 충전기도 사용 가능합니다.
전용 어댑터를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은 휴대가 더 쉽게 된다는 것도 됩니다. 썬더볼트4 독을 휴대하는 경우는 잘 없긴 하지만 휴대해서 사용을 해야 할 일이 생겼다고 해도 PD 100W 출력이 가능한 보조 배터리만 연결해도 사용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썬더볼트 독 사용의 가장 큰 매력은 썬더볼트 독 케이블 하나만 맥북에 연결을 하시면 전원 공급부터 모니터 연결, 이더넷 연결, 다양한 외장 장치들을 모두 한 번에 연결하고 분리할 수 있습니다. 외출을 할 때 케이블 하나만 분리하면 되고 돌아와서도 케이블 하나만 꼽아주면 모든 장치가 한 번에 연결되는 게 바로 도킹 스테이션의 최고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발열 테스트도 해보았습니다. 만져보면 따뜻한 느낌이었고 온도 측정을 해보면 36도에서 37도 정도 사이에서 아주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타사 제품들이 부담스러운 가격들인 반면 이 제품은 20만원대 정도의 가격으로 저렴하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썬더볼트4 독 가격 때문에 구매를 망설이셨던 분들이라면 꼭 비교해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베이직기어의 썬더볼트4 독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빠르고 편리한 썬더볼트4 도킹 스테이션이 필요하셨던 분들, 썬더볼트4 독을 사용하면서도 전원 어댑터나 전원 케이블에 대한 스트레스 없이 좀 더 깔끔한 작업 공간을 만들고 싶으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리뷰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